코로나십구에 지친 시민들의 심신을 위로하는 꽃박람회가 엑스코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열리는 꽃박람회 가운데 국내 최대 규모인 이 행사에선 국내외 유명 플로리스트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대한민국 농업명장 이대건 농학박사가 가꾼 토종 춘란입니다. 동방불패라는 명칭을 가진 이 작품의 가격은 무려 삼억 원. 국내 토종 희귀 난초 가격이 치솟으면서 최근 관상용이 아닌 재테크 수단으로 난초를 기르는 동호인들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이 본난초는 전체 진열되는 중에 가장 베스트, 어, 최고의 난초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한 촉에 일억 정도 합니다. 그리고 아, 종류나 부분에서는 세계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실내 플라워쇼 대구 꽃박람회가 꽃으로 디자인하다란 주제로 삼 일 엑스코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 십삼 회를 맞은 대구 꽃박람회는 유명 플로리스트 육백여 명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플로리스트 협회 대구 지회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는 시민들의 치유를 위해 봄, 날꽃오름이란 대형 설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토네이도처럼 상승하는 꽃오름과 같이 시민들이 용기와 희망을 되찾기를 기원하는 의미의 작품입니다. 시민들도 평소 보기 힘든 희귀식물과 분재, 야생화 등 다양한 작품들 앞에서 셀카 삼매경에 빠져듭니다. 국내 화훼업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제십팔 회 코리아컵 플라워 디자인 경기대회도 열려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화훼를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화훼인들의 실력을 겨루는 화훼상품 경진대회, 한일 압화 교류전 등의 부대 행사도 다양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번 박람회가 자재 가격 상승과 소비 심리 부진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화훼 산업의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